자, 소세지 구워만 드셨죠? 자, 오늘은 이 소세지들을 다 훈연해 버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츠입니다. 자, 이번에 미국육류수출협회에서 소세지 광고를 제안해 주셔서 기성품도 훈연을 하면 훨씬 더 맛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소세지는 코스트코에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 제가 직접 와서 소세지와 가격을 함께 보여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사용할 소세지는 직접 구매가 아닌 제공받은 소세지임을 알려드립니다.
Shame on me, I'm a fool for the melody. I don't wanna stop right now. All I need is a drum.
지금 이 소리가 밖에 빗소리예요, 빗소리.
It's time to let go, we're not going home. This feeling I can't live without. So shame on me, I'm a fool for the melody. This is our party, and this is where the beat goes down.
어차피 이게 가공된 소세지지만 구워 먹는 거랑 훈연하는 거랑 뭐가 차이 나냐고 하면은, 훈연하면은 가공된 소세지라도 저 소세지 표피가 건조해지고 말라지기 때문에 씹을 때 뽀득뽀득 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훈연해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에그인헬을 만들 때 같이 넣어서 써볼게요. 자, 정말 간단한 버전으로 에그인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팬에 열이 올라오면 오일을 두르고요. 양파 한 컵, 다음 소세지를 넣어줍니다. 자, 잘 볶다가 토마토 소스 하나 다 부어줄게요. 자, 소스에 원하는 간을 하고 어느 정도 익으면은 파스타를 넣어줄게요. 이거는 다 익힌 건 아니고 한 반만 조리된 파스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풀어주겠습니다. 계란 세 개를 풀게요. 손을 잘 닦고 마지막으로 치즈. 자, 이 상태로 불을 끄고 호일을 덮어두겠습니다. 자, 한 시간 정도 훈연한 소세지를 빼주겠습니다.
이런 색감 엄청납니다. 소세지 요렇게 육즙 보이시나요? 육즙? 자기 거 이렇게 딱 대고 있어요. 내가 오케이 할 때까지 대고 있어요. 파슬리, 꿀, 자 머스타드, 자 드세요. 음. 자, 이게 지금 빗소리가 너무 강해서 들릴지 모르겠는데 한번 씹어 볼게요. 와, 죽었다. 음, 와, 훈연해 먹으면은 다 맛있습니다.
훈연을 하니까 껍질이 탱글탱글 껍질이. 아, 진짜 맛있습니다.
와, 음,
아, 왜 리액션 옆에서 열심히 하고 있으면 받아줘야 될까요? 제가 음소거한 줄 알았네.
아, 왜 음속을. 와, 진짜 맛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이 훈연을 하면은 껍질이 말라서, 마른다고 표현하면 웃긴데 이렇게 말라서 텐션이 생기거든요. 구워 먹는 것보다 훨씬 뽀득뽀득하고 진짜 터집니다. 터져. 음. 자, 소세지 파스타 에그인헬 완성입니다. 이야, 가져가세요. 죽입니다. 한 입. 음. 음. 자, 마지막으로 요 안에 한 번만 더 넣어서 먹겠습니다. 이렇게. 자, 음, 끝내줍니다. 음.
자, 이렇게 남은 친구들은 나중에 얇게 썰어서 전으로 소세지 전을 부쳐 먹어도 맛있고요. 여러가지 꼭 굽는 게 아니더라도 이런 소세지들을 훈연하거나 여러가지 방식으로 해 먹으면은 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커뮤니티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번에 미국육류수출협회와 함께 클래스 백일에서 온라인 바베큐 클래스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자, 백일 원만 내면 누구나 문츠의 바베큐 팁을 배우실 수 있으니 많이 많이 수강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확한 클래스 오픈 날짜와 오픈 이벤트는 고정 댓글로 공지하도록 하겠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